자네들 너무 흥분하지 말게.
박사님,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이렇게 오랜 시간 연구해서 만든 이 알약과 이 물약, 이것만 남았나?
네.
예, 시간이 없어요.
나를 믿게.
폐기물 물량이 이렇게나 많아요.
얼른 알약과 물약을 합해서 우리 이제 좀비 없는 세상으로 인류를 구하러 가자.
백신 만들 수 있어, 백신!
가족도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연기 나고 있어.
이제 이것만 넣으면!
다 넣어주세요, 박사님. 오, 아, 박사님, 아, 박사님, 아, 박사님, 아, 이걸 먹으면 어떡해요, 박사님?
먹으면 안 돼요.
아니, 흐르는데?
아니, 박사님, 이걸 드시면 어떡해요?
이거 먹으면 어떡해요?
마지막 백신인데.
어떡하냐? 어떡해! 그거 내가 습관이 돼가지고 그거 마셔버렸어. 어떡하지?
그걸 마시면 어떡해, 박사님? 이거 마지막 남은 백신인데. 우리 망했어.
걱정하지 말게. 내가 먹었으니까 밖에 나가서 내가 수혈하면은 어떻게 다시 백신을 만들 수 있지 않나?
박사님이 헌혈을 한다? 피를 뽑는다?
피 뽑아가지고 다시 백신 만들면 돼. 지금 나가면 되겠네, 나가면.
이곳을 빨리 빠져나가!
아, 좀비 너무 무섭다.
좀비들이 너무 더 소리가 강력해진 것 같아. 여기 그냥 쉽게 탈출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쩐다. 나는 죽으면 안 되는데 좀비한테 물리면 난 이제 끝이야. 인류도 끝이야.
황혜리 연구원, 황혜리 연구원과 고택 연구원이 오늘 어떻게든 박사님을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박사님을 지켜라!
나를 지켜줘.
하지만 지금 이 연구소는 이미 문이 다 잠겨있다고 들었는데.
박사님, 이 나가는 잠금 비밀번호 모르세요?
난 모르지.
왜 그것도 모르세요?
아니, 박사님!
난 연구원에.
자, 책임자가 그런 거 모르시면 어떡해요?
아, 머리가 아파. 그거를 내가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그거를 누가 적어놨다 그랬는데 그거 어디 갔지? 그걸 찾으면 자물쇠를 열어서 나갈 수 있는데.
그렇구나. 나가는 그 자물쇠 비밀번호가 이 연구소 어디 곳곳에 있다?
아, 근데 좀비들이 또 딴 데다 놨는지 모르겠네.
그럼 우선 박사님 두 개 찾고 제가 하나씩 하겠습니다.
<laughs> 나를 지키는 게 그걸 안 하잖아.
<laughs> 아, 맞다.
아, 자, 자네들 준비됐지?
예, 준비됐습니다.
네, 지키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날 지켜야 되네.
예.
뭐 좀비들 그까이 거 제가 다 몸으로 막겠습니다. 나와라 좀비!
뭐야?
뭐야?
술 취했나?
저 안 되는 뭐야?
저 호랑이다.
저거 내가 만든 물약통인데?
오오오오 오.
취했나? 취했어.
아니.
감히 인간들 한낱 백신을 개발해. 좀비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오? 오, 좀비가 진화했다? 좀비가 진화.
김성희 박사, 너 못지않게 나도 연구를 했지. 기대하라고.
나와라!
좀비
틱투 좀비!
오? 오, 뭐야?
아니 뭐야, 저기 안 걸릴 수 있어?
이쪽.
이게 뭐야? 저 촉수 같은 거에 걸리면 다 좀비가 되는 건가?
그렇다!
왜 이렇게 말을 잘해 게다가. 이건 호랑이 좀비. 이거는 뭐야, 개미야?
거미야.
거미야? 아, 팔 8개구나.
야, 개미라니.
개미구만 개미!
오, 뭐 별거 아니구만.
뭐야? 아, 뭐야? 벌써 지나갔어.
찾읍시다. 얼른 번호를 찾아야 돼.
박사님을 지켜야 돼.
이거는 여기가 쇼파.
어그로를 끕시다.
뭐야? 손에 무슨 감촉 있어?
여기 나갈 수 없을 거다.
나다.
해리 연구원이 잘 살아남을지 모르겠어.
저 빨리 찾아야 돼.
아무 형태도 보이지 않아.
박사님 여기 박사님.
오, 잠깐만, 잠깐만.
아버지 여기가 너무 좁아요.
뭐야? 뭐야?
박사님 데려가자고 조용히 해라. 잡았어? 잡았어? 우리 이리 와. 나 데려가. 자, 가자. 자, 가자. 가, 자, 다치지 않게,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하라고. 끌고 가면 돼. 인간의 머리가 가장 맛있어. 그래, 가자. 조심해, 다치지 않게. 고땡 고땡 좀비.
박사님 일로 오세요. 빨리. 빨리 나가요 빨리. 우선 나가봐요.
어떻게?
어, 뭐야? 이게 뭐예요?
비밀번호를 도통 아니 전혀 안 보이는데?
아, 또 다른 실험체를 만들었다. 아, 그 사이에 뭔가 찾지 않았겠지.
찾았습니다. 이걸 3 3 3 3.
야, 여기 있어. 나는 나비 좀비. 나비 좀비 한 건 해 들어가서. 나는 벽에만 붙어 다녀. 벽 뭐? 벽에밖에 못 붙어 다녀? 잘못 만들었군. 벽에서 벽으로밖에 못 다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야, 어딨어? 내 촉수를 만지면 다 좀비가 되는 거야.
아, 무슨 소리?
다 좀비 됐어. 나 연구원들이.
박사가 어디 갔는 거야? 뭐야? 뭐야? 박사 문에 있어! 여기 있는 거 같아! 어!
나비가 되는 꿈을 꿨습니다.
해리 뭐죠? 경호원이 아닌데.
연구원입니다.
연구원. 해리 연구원이 하나 찾았어요.
어?
3?
그래서 내가 가가지고 3, 4, 5, 6, 3, 5, 6, 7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아니 그 찾으셔야죠. 안 걸리시면 어떡해요.
찾을 용기가 나지 않았네.
일단 하나를 찾았으니 나머지 두 개만 찾으면 그래도 10번 안에 나갈 수는 있다.
아 근데 저 그 촉수 달린 거미 때문에 너무 너무 무서워.
거미 너무 무서워.
거미가 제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이런 무례한 좀비.
이번 라운드에도 중요한 거는 박사님이 안 죽는. 박사님도 지키고 숫자도 찾아봅시다. 숫자를 찾아서 가자.
깜짝이야. 아, 뭐야? 왜 나와?
여기 아무도 못 지나간다.
아, 못 지나가라 못. 근데 어디 갔어? 지름길 다시 지름길 썼다. 여기다 회의실이다. 회의실이다.
아! 깜짝이야. 씨. 헬이다. 이 안에 누가 있는 거야 그러면?
박사가 거기 있나?
그럼 열어봐! 이 무지한 좀비야! 개미 같은 자!
박사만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박사만 잡으면 돼.
박사 여기다!
박사 거기 있어. 박사를 잡자.
문이 안 열린다.
박사 어디? 어디?
몇 개 찾았어?
찾았다! 찾았다! 뭐야?
다 나와, 다 나와! 맞게! 써! 와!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우리 그거 아니야? 야, 우리 비밀번호! 내가 만든 건데 이거? 뺏겼어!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아니 돌연변이 좀비들 왜 이를 똑바로 안 한 말이야?
제가 막겠습니다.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소리가 난다.
야!
된 것 같아.
와! 잡았다!
잡았다!
누가 이거 야 끌고 가!
어디 간 거야 이거? 뭐야?
야, 여기 있어라.
뭐야?
두 명이 남았는데.
여기에 두 명 있어 이렇게. 오른쪽에 한 명, 왼쪽에 한 명이다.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어? 어? 뭐야?
안에 한 명 있다.
야, 해리포터다! 야! 시간을 녹아! 박사사! 박사!
오! 박사 향수 냄새! 박사 향수 냄새 난다!
내가 다 내가 막고 있어.
일단 3, 2, 8.
야, 좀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가만히 있어! 뭐야 이건? 써! 뭐야? 일단 북어 좀비! 북어 좀비!
자, 안 보이지만 저쪽 카메라를 향해 윙크 한번 해줘.
해리 너 물고기 좀비! 자, 너는 지금부터 뻐끔뻐끔 말고 다른 말 못한다. 알겠나? 뻐끔뻐끔 말고 아무 소리도 내지 마. 알겠나?
왜 안 되지?
입도 뻐끔만 해.
뻐끔 말고.
입도 뻐끔하지 마.
어, 깜짝이야. 아니, 뻐끔뻐끔 해도 해리는 시끄러.
여기 소리 들려.
나방이야 뭐야 나비야?
어디 갔어? 똑똑 박사님!
뭐야, 이거 누구야? 뭐야, 야, 문 여는 것 같아! 문 여는 것 같아!
응.
나와, 나와, 나와!
어?
아닌가?
어떻게 돼? 나 많은 걸 알아냈는데.
나도 많은 걸 알았어.
<laughs> 그런 표정이야.
238.
2, 3, 8. 근데 그게 내가 다 해봤는데 그러니까 순서가 상관이 없어?
순서가 없어.
진짜?
아, 순서가 없어요.
왜 안 되지?
1부터 10까지 다 해봤어? 다 해봤습니까? 박사님?
근데 자꾸 좀비가 와가지고.
하나 찾았어. 나 준비되기 전에 발견했어.
어? 하나 찾았다고?
어디서?
어디서?
거실에.
거실에.
트리에 있어.
찾아서 유인한 다음에 바로 문 앞에서 만나게.
박사님은 문 앞으로 가서 암호를 해제하고, 고태현 연구원은 끝방, 나는 실험실, 그리고 박사원님 성대모사를 계속한다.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잘해야 된다.
잘 알겠습니다.
왜 나만 찾아가? 비슷해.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내가 진짜 최종 보스야. 호랑이에다. 호랑이에다.
와! 잡았다!
뭐야?
잡았다!
잡았어!
와, 잡았다! 대박! 잡았다! 와, 잡았어!
우리의 계획이 다 물방으로 돌아갔어.
뭐야?
계속 걸려.
자, 고택 좀비.
시작하자마자 걸렸어.
이걸 써라. 이건 개 좀비다. 이건 개 좀비다. 자, 이 개가 이제 멍멍이가 되어라.
대형 좀비 어디냐?
아.
여기 있다.
오, 잘 된, 소리를 듣자니 잘 된 것 같구만.
한 마리가
어? 여기 떼갔다!
어디 어디?
방금 여기 있던 걸 떼갔다. 아일랜드 식탁.
떼갔다고?
아일랜드 식탁 했던 거.
오, 깜짝이야.
떼갔 들어간다!
눌러?
2, 3, 8. 그래서 2, 3. 어, 뭐야?
그럼 저기로 가야지.
안돼, 안돼, 안돼.
들어갔다!
갔어.
아, 잠깐만. 야, 좀비가 이상해. 이 좀비 오줌 싸.
아,
내 좀비 오줌 싸.
그러지 마.
아니, 뭐, 야, 그만 넣어.
어딨어?
기다려. 기다려. 아, 야, 잠깐만.
어디야? 여기서 안돼.
오줌 계속 싸.
아, 우리 개가 달라졌어.
와, 깜짝이야. 누가 소리 지른 거야 그러면? 해리가 지른 거야.
어떡하지? 우리 강아지 봐줘야 되나? 강영구 선생님 불러야겠다.
그다음에 자. 자, 딱 가만히 있어. 누구야? 인간이다. 인간이야. 아, 나왔어. 박사가 여기 있었어.
야!
저기다. 문에 있다. 문에 있다. 문에 있다.
정말 아니다.
지름길로 갔다.
아!
아, 요거야. 비켜. 들어가.
아니!
2 3 2 3 8 7 2 3 7 8 2 3 7
아니
여기가 지름길 아니야?
8 2 3 7 8 2 3 7 8.
큰일 났다. 아니, 번호를 안 거야, 모르는 거야.
또 있어. 또 소리가 들려. 소리가 들려. 또 있어. 또 소리가 들려. 또 소리가 들려. 와! 와! 빨리 우리도 나가! 우리도 나가! 좀비도 나가!
좀비도 다 나가!
얘들아, 바깥 세상이다. 뭐야, 여기가 더 어둡잖아.
그 박사님은 지키기 성공.
지키기 성공.
와, 근데 진짜 박사님도 그렇고 연구원들도 그렇고 아니 겁나 빨라요. 아 진짜 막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야.
아, 이제 인간이 너무 너무 대단해서 인간이 좀비를 안 무서워해.
진짜 빨라. 막 뛰어다녔나 봐. 막 여기 있다 저기.
아주 연구원들의 희생이 정말 빛났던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좀비 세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예.
좀비 세상에서 봅시다. 여러분 좀비가 되면 어떤 기분이에요? 이런 기분. 따다다다다다.
너 이거보다 훨씬 안 보이는데.